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레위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1강입니다. 1장 1절에 보면 레위기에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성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막에 대한 히브리어 단어는 오헬, 쇼크, 미시칸이 있습니다. 이 쇼크는 오두막이나 임시 건물, 시적인 의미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나무 덤불이나 야생 동물의 굴, 초막, 오두막 뭐 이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축제에 거주하는 이 초막을 가리킬 때 이 쇼크라는 말을 씁니다. 미시칸은 그 내면에는 거주하다는 의미가 당연히 깔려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거주, 주택, 거처, 거주지, 하나님의 성전, 천막, 장막, 성막, 성소 이런 말로도 쓰여지고 이스라엘의 성막 또는 정거막이라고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1장 1절에 나타나는 이 회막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회막은 히브리어로 이제 오헬 모에드라고 합니다. 이 오헬은 이동식 천막이나 장막, 주택이나 거주지, 성전 건물 이런 뜻이고요. 모에드는 약속된 만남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모에드라는 말은요. 모에드라는 말은 약속된 만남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된 만남의 장, 만남의 천막, 만남의 어떤 장막 이런 식으로 이제 회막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성막이란 말은 보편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다양하게 말 나오는 성경에서는요, 그냥 텐트라는 말도 되고 회막도 되고 정거막도 되고 법막, 뭐 성막 이렇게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막이라는 말은 거주하는 장소 의미로서의 이제 단순한 천막을 이야기하고, 아시다시피 성소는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를 말하고, 회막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 약속돼서 만나는 곳을 이야기합니다. 증거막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증거하는 장막입니다. 그 다음에 법막은 법궤가 있는 곳을 말하고요. 성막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장소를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은 광야의 어떤 방랑이 끝나고 정착하여 영구히 거하는 곳, 즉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성막을 지은 목적이 뭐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성막을 지은 목적은 출애굽기 25장 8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하나님의 명령으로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여서 계시기 위한 곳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성막 건축이 하나님께서 제사를 지내기 위하여 만들어진 곳입니다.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원하는 것이고, 성막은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이고, 회막은 하나님과 백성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백성이 만나는 곳이 이제 성막입니다. 무슨 약속에 의해서 만나는 곳입니다.
1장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다. 여기서 보면 누구든지라는 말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여기 누구든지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우리가 잘 아는 아담입니다. 아담이란 말은 이제 사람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사람은 여성, 남성 뭐 표현할 것 없이 전부 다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아담은 원래 이시라는 이 남자를 말하는 거와 이샤 여자를 가리키는 이 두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이 사람이란 말은, 이 아담이란 말에는 이시와 이샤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태초에 사람을 창조했다는 말은 남자 여자를 다 창조했다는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은 남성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남녀 모두를 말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오늘날 예배는 하나님께 남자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남녀 모두가 드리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듯이 여기서 누구든지라는 말은 남녀를 모두 가리키는 지칭하는 말입니다. 예물을 드리다 하는 말은 이 원래 예물을 드리다는 이 가리키는 히브리어는요, 카라브라고 합니다. 카라브라고 하는데 이 카라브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가까이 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예물 드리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레위기 16장 에스겔서 이렇게 나타나는데 제사를 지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왜 가까이 갑니까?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가는 거죠. 또는 간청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또는 부탁하기 위해서 가는 건데, 서원하기 위해서 가는 건데, 본문의 예배를 드리다는 말은 하나님께 제사를 지낸다는 말로 이해하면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는 말과 모두 동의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다. 이 가축이란 말은 베헤마라고 하는데 이건 야생 동물과 이제 반대되는 말이죠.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화목제에서는 이제 야생 동물로도 흠없는 야생 동물로도 화목제 제물을 쓸 수 있다 나옵니다. 고대 유목사회에서 이제 가축은 귀중한 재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 때 귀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당연한 거죠. 사무엘하 24장 24절을 보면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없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이 다윗이 이제 고백을 하죠. 값없이 드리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태도를 배워야 하겠죠.